내리교회 스포츠 선교회는 김창민 장로가 위원장을, 김학열 권사가 총무를 맡고 있으며 야구, 축구, 볼링, 탁구, 농구, 러닝, 스크린 골프, e스포츠까지 여덟 개 종목을 통해 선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기드온즈 야구단은 김학열 권사가 단장을 맡고 있으며 이천십삼 년에 창단하여 부목사님들을 필두로 초등학생부터 육십 대까지 전세대가 함께 매월 일 회 이상 모여 다른 교회 야구단과의 교류전은 물론 크리스찬 야구대회에 나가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비크리스찬들을 야구로 전도하여 함께 기도하며 운동하고 있습니다. 내리에프씨 축구단은 문명국 권사가, 에프씨에버 축구단은 신현용 청년이 단장을 맡고 있으며 매월 일 회 이상 많은 인원이 모여 친목하고 있으며 서지방, 중부연회 축구대회에 나가 매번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내리볼링단은 김래형 권사가 단장을 맡고 있으며 매월 일 회 정기적으로 모여 성도 간의 친목을 도모하고 있으며 다른 교회 볼링단과의 교류전을 통해 선교의 비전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감사하리 예수만.
내리탁구단은 임찬영 청년이 단장을 맡고 있으며 서지방탁구대회 참가 및 성도 간의 교제를 위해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내리농구단은 정희철 집사가, 내리러닝크루는 김현진 권사가, 스크린골프단은 박종학 권사가, e스포츠단은 반석 집사가 단장으로 수고하고 있습니다. 스포츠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함께하는 기쁨을 경험하는 내리교회 스포츠 선교회. 우리의 경기는 단지 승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서로를 세우고 사랑으로 하나 되는 여정입니다. 여러분도 이 선교의 여정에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서 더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세상을 향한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뛰고 함께 믿으며 세상을 변화시키는 스포츠 선교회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